근데 그러면은 결과적인 거는 걔가 너한테 구애를 많이 한 거네.
그쵸.
구애를 많이 했는데 너는 걔가 진짜 아니었던 거네.
엄청 아니죠. 그냥 손님과 선수의 그 관계 이상은 아니었어요.
근데 어, 그렇지. 어, 손님과 선수의 관계 이상은 아니라는 거잖아.
네.
근데 원래 선수도 마음에 들면, 예, 언제든지 오케이일 때가 있잖아.
아, 마음에 들 사이즈가 아니에요.
어, 어, 그게 아니야. 사이즈가 아니다.
네.
그리고 우선은 걔가 키가 엄청 작아. 그 난쟁이가 키가 작은데 내가 얘기하는 그 악녀가 키가 네가 봤을 때 몇 센치야 정확히? 네가 봤을 때 솔직히?
제가 봤을 때 한 백오십, 한 일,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도? 백오십?
네, 항상 뭐 키높이 엄청 큰 거 막
아, 키높이를 엄청 큰 거를 신고 다닌다고? 어... 리, 잠깐만요. 그, 맞았을 때 어땠어? 혹시?
맞았을 때요? 아, 저 그냥 바로 나갔어요.
어, 어, 아, 연락하지 말라고.
아, 연락하지 말라고.
그럼 키높이를 신었을 때 백오십일이라는 거야? 아니면 키높이를 신었을 때 백육십이라는 얘기야? 네가 얘기한.
키높이를 신었을 때는 거즘 한 백오십 대 후반이나 아니면은 백육십 대 초반으로 보여요.
어, 어. 아, 백오십 대 후반이나 초반. 그럼 심생이가 보면 백사십에서 백오십 사이네.
그럴 것 같아요.
어, 그 정도네. 음.
애초에 집에 그때 갔을 때도 슬리퍼 자체가 키높이가 엄청나 있어가지고.
아, 집 왔을 때도 그런 일반인이 아니고요. 돈을 받았답니다. 정확하게 받았는데 두 시간 해가지고 방송 출연도 하고 했는데 그 챙겨주고 했는데 십오만 원 챙겨줬대요. 택시비랑 뭐랑 하고 방송 출연하는 조건 했는데 십오만 원을 챙겨줬답니다. 예, 예. 남친인 척을 엄청 해서 사람들은 다 남친인 줄 알았대, 사실.
그거 앞에 방송에서도 자기가 주작을 되게 엄청.
음. 어. 그러면 그때 꽃 사들고 온 건 어떻게 된 거야? 그건 주작이야?
그것도 애초에 그 집에 있던 걸,
어, 니, 아, 그 집에 있던 거를, 어, 어,
네, 방송하면서 제가 방송 보면서 가고 있었는데, 아, 얘 보고 그러면 얘 그거 사왔다고 그거 해야겠다 하고 그 편집본에도 그게 돼 있어요.
어, 어.
주작한다고.
아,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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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가, <laughs> 네가 명언이 하나 있더라고. 접어, 제발.
아, 접어 제발.
<laughs> 어, 어, 네가 접으라고 그냥 바로 하더라고.
네. 네, 마음 접을 수 없다길래, 아, 좀 제발 접으라고.
어, <laughs> 어, 아, 네가, 네가 그 얘기를 한 거야.
네.
제발 좀 접으라고.
그쵸.
어, 걔는 너를 너무 좋아했던 것 같던데, 보니까.
근데 걔도 약간 그냥 보여주기식 아니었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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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그 마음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좀 더 했던 것도 있는 것 같고.
근데 혁이 잘생겼어요, 솔직히. 어, 혁이가 약간 그 남자, 그 여자들이 좋아할 얼굴은 맞는 것 같아요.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나하고의 이미지가 완전 그냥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반대되는 이미지예요, 여러분. 예, 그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예, 그 뭐 혹시 그 개를 싫어하는 그 사람들이 혹시 너를 <laughs> 좀 좋아하는 건 알아? 사람들이?
아, 싫어하시는 분들이 저를요?
어, 어, 그 유튜브에서 혹시 봤어?
아, 그 접어 제발 그것 때문에.
<laughs> 어, 그것 때문에 너를 되게 굉장히 좋아해.
아,
이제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여러분들 죄송한데 팔로우 한 번씩만 하고 보세요. 예, 죄송한데 팔로우 한 번씩만 봐주실래요? 예. 릴라한테는 마지막 연락 온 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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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엊그제야?
어, 날짜 한번 봐볼게요.
엊그젠가 연락 왔대요, 마지막으로. 엊그제.
예, 일요일 날.
예, 릴라한테, 예, 그, 악녀한테 연락 온 게 엊그저께, 엊그저께 그, 저기 뭐지?
그다음에 월,
뭐, 미안한, 어제 새벽?
어제 새벽 두 시 십오 분. 네.
어제 새벽 두 시 십오 분에 연락이 왔는데, 그게 이제 뭐 자기가 미안하다, 뭐 이런 얘기였대요. 예, 자기가 뭐 이렇게 뭐 피해를 끼친 것 같아서 뭐 미안하다 이런 식의 뭐 카톡이었대요. 혹시 미안한데 입냄새는, 입냄새나?
아, 나요.
입냄새 많이 나?
네, 납니다. 옆에서 얘기하고 있으면, 예, 이게,
어. 혹시, 혹시 미안한데 양파 아니면 대파 냄새나?
아니, 그냥 하수구 냄새 같은 거죠.
하수구 냄새가 난다고?
예.
아, 하수구 냄새가 난다고? 어, 저 죄송한데 팔로우 안 된 사람들 미안한데 저기 좀 빼주세요. 어, 예, 빼주세요. 아, 하수구 냄새가 난다.
네, 약간, 그, 막 오전에 이제 처음 이제 양치를 하고 나와서 입이 좀 텁텁해지거나 하면 뭘 먹고 하고 하면 껌이라도 좀 씹던 할 텐데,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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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돼, 흑이야. 어, 어.
근데 그런 걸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뭐 먹을 것만 먹었는지 이게
음, 하수구 냄새가 많이 난다고.
그 일명 뭐 그냥 딱 말했을 때 진짜 아가리 똥내라고 하잖아요.
음, 어, 어.
그게 좀 많이 나요.
근데 네가 봤을 때 사이즈를 솔직히 여자잖아.
네네.
뭐 일에서 십 레벨까지 있다고 하면 사이즈가 <laughs> 몇이야? 너도 남자고 형도 남자잖아.
네.
우리가 보통적으로 사이즈 좋다는 애들 칠, 팔 정도 정도는 돼야? 오, 쟤 사이즈 괜찮네 이런 얘기 하잖아.
아, 중상 타치.
어, 그래 중상 이상은 간다는 얘기를 하잖아.
네.
근데 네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야?
네. 핫타치죠.
핫타치.
네. 저는 어, 어차피 그 일 때문에 뽑혀가지고 이제 들어가게 된 거긴 한데, 아니 원래 뭐 밖에서 이렇게 알게 됐으면은 진짜 아, 겸상 못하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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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상 못한다고.
네.
<laughs> 아, 근데 혁이 존나 웃긴데? 어. <laughs> 여러분 팔로우 한번 하세요.
나, 나이도 나이인데 겸상 절대 못하죠.
음소거 하겠습니다. 열받으면. 어. 걔가 나보다 형보다 나이가 많은 것 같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지금 마흔넷인가 마흔셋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마흔셋인가 마흔넷인가.
어. 마흔세? 너한테는 몇 살이라고 했어? 혹시?
그래서 그때 당시가 사십 대 초반이었으니까.
음. 삼십 대 초반이라고 얘기했어 너한테는?
네.
솔직히?
네.
그 혹시 민증을 본 적 있어 혹시?
아니요, 민증을 본 적은 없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한 거 얘기하세요. 네, 궁금한 거 얘기하세요. 아, 재밌네요, 혁이. 아, 난쟁이가 예. 고백받을 때 심정은 그냥, 아, 예, 그냥 뭐, 기분 더러웠대요, 그냥. 그, 어, 또 시작이네, 약간 이런 느낌.
네, 뭐 또 시작이네 뭐 이런 느낌이었어. 네.
그냥 돈 벌어야 되니까 앉아야 되는 느낌.
그죠? <laughs> 아니, 또 이제 중간에 나가버리면 이제 반티라고 하니까 돈을 좀 적게 받으니까 어떻게든 이거 뭐 남은 시간까지는 채워야 되니까.
어, 음. 어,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채워야 되니까. 어, 남은 시간은 확실히 채워야 되는 게 맞지.
근데 또 편집본에 되게 잘못 나와 있더라고요.
어, 왜?
제가 말을 안 하면 제가 설렜대요.
<laughs> 아, 네가 설레었다고?
제가 어이없어가지고 말이 안 나오는 건데,
아, 네가 그 말을 안 할 때 편집본에는 네가 설레었다.
예, 왜 말이 없어 혁아 너도 설렜나봐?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자막이 돼 있더라고요.
야, 야, 릴라 성격은 약간 그 어때? 그, 그 난쟁이 성격은 네가 처- 네가 그러니까 선수로서 네가 봤을 때 요즘 뭐 선수가 아무것도 아니잖아.
네네.
솔직히 너무 많으니까. 근데 네가 뭐 하나의 직업으로 봤을 때 걔 이제 난쟁이를 네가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지. 어. 어떤 느낌이야? 걔 성격으로 따지고 보면 뭐 착하다, 이상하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 아니면 뭐 자존감이 뭐 애다 아니면 허언증 환자다, 약간 이런 것들이 있잖아.
자존감에 자기애가 넘치는 허언증 환자예요.
어, <laughs> 자기애가 넘치는 허언증 환자.
네.
아, 자기애가 <laughs> 넘치는 허언증 환자. 어, 그 혹시 걔 고릴라 타나? 걔?
네, 피죠.
한다고. 아, 구나. 어, 어, 폈었었다고.
폈었었어요, 저.
음, 혹시 걔 고기도 먹어?
고기요?
너랑 고기 먹은 적 있어, 혹시?
그 명동찌개 마을에 고기가 나와요, 찌개를 시키면.
아, 찌개를 시키면 고기가 나온다고?
네. 생고기 김치찌개라.
어, 생고기 김치찌개. 어, 패션은 어떻게 생각해? 걔가 입는 패션?
저는 맨날 패션쇼 다니는 줄 알았어요. 아니, 여기 어깨에도 막, 와, 이게 뭐 럭비 선수도 아니고.
어, 어, 옆에 럭비 선수도 아니고, 어, 야, 얘가 정말 거짓말을 잘하는 허언증 환자 맞네.
네. 그죠?
어, 지금 너랑 얘기만 해봐도 너무 허언증이 지금 어마어마하거든, 혁이야. 내 형이 보니까. 이, 그러니까 지금 들어보니까. 근데, 어, 혹시 주작 영상 본 적 있어?
어떤 주장 영상?
걔가 막 주작 같은 거 한 그 유튜브에서 혹시 영상 본 적 있어? 안, 그러니까 이 얘를 좀 싫어하고 이런 애들이 혹시 영상 올려놓은 거.
아, 잠깐만 봤어요.
아, 니 거만 봤어.
네.
어, 조련사, 조련사라고 하거든.
아, 이게
그 채널들이 있어.
카톡 왔는데요?
예. 뭐가?
야, 내가 언제 언니 적당히 개를 해라 진짜.
<laughs> 어. 야, 갑자기 그 어떤 분이 연락이 왔대요. 모르겠어요. 그 누군지 모르잖아요.
아, 예.
예, 누군지 모르잖아요. 아, 누군지 모르니까, 예, 누군지 모른대요.
아, 예. 아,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예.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예, 근데 자기가 담배를 안 폈대요.
<laughs> 예, 갑자기 <laughs> 연락이 왔습니다.
예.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사람이 우습네요.
예. <laughs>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예, 갑자기 연락 왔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연락 왔어요. <laughs> 긁혔네, 긁혀.
저, 저보고 말 지어내 말라는데
몰라요. <laughs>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예, 누군지 모르겠어요.
미쳤냐는데요?
예, 모르겠어요. 예, 그 다음 누군지 모르잖아요. 지금 말하신 분.
제 번호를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강, 강남 사는 분 아니에요? 강남 사는 분.
와.
예, 지금 강남 사는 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강남 사는 분. 예, 강남 사는 분 얘기하고 있고. <laughs> 여러분.